제 36장 히스기야 왕 14년에 아수르 왕 산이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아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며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큰 길에 섬에 힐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샘나와 아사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아수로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믿는 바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내가 좋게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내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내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키스기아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주 아스루왕과 내기하라 내가 내게 말 2천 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자를 능인해지 못하리라 그런즉 내가 어찌 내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청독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리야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리 아니냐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이에 엘리야김과 샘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아람방언을 아오니 청하건대 그 방언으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하고 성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에서 우리에게 유다 방언으로 말하지 마소서 랍사게가 이르되 내 주께서 이 일을 내 주와 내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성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냐 이에 랍사게가 일어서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아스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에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니라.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아스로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니라 할지라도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아스로 왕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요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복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혹시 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아스르 왕의 손에서 건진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바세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로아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그 때에 힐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샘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자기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